이 새끼 내가 잡을 수 있을까? Yes! Yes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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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독 쏜다, 야! 야, 진짜 뒤졌다, 일로와, 씨. 아, 준비 됐습니까? 달려보자. 아크서바이벌 Let's get it. 캐릭터 설정 여러분들 닮았죠? 머리 크기 겁나 크게 키워. 강력해 보이게. <laughs> 야, 하관 왜 이렇게 세 보여? 야, 겁나 강력하잖아. 야, 턱 뚜가리가 좀 이 정도는 돼야지 그래. 머리도 키워. 머리가 커야 공룡들이 쫄 거란 말이야. 목 크기, 목 겁나 키워. <laughs> 목은 짧게. 야, 갑바, 그렇지. 갑바 키워야지. 어깨는 좀 이렇게 좀 짧게. 엉덩이가 왜 이렇게 납작 엉덩이야? 엉덩이는 좀 오리궁뎅이로 이렇게 좀 엉덩이도 크게 하고. 뭐야 이거. <laughs> 골반이 넓어진 거잖아. <laughs> 야, 엉덩이 뭐야 이거. 씨, 골반이 왜 이렇게 넓어 이거. 여자 같잖아. 허리는 짧아야 돼. 허리는 좀 짧아야 강력해 보인단 말이야. 이렇게 하고, 손도 크게. 전완근이 또 세야지 남자는. <laughs> 종아리도 굵게. 허벅지 튼실해야지. 남자는 허벅지 아이가. 좋았어. 야, 간지나는데? 좋아, 얘들아 어때? 강력해 보이지? 이 정도면 공룡들 쫄지 않을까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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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룡이다. 와, 와, 미쳤다. Hi. 트리케라톱스야, 뭐야? 오, 얘 나 공격하는 거 아니겠지?
새끼 뭐야?
이 더러운 녀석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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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될 것 같은데? 야, <laughs> 잘못했다. 아우, 야, 공룡 왜 이렇게 세? <laughs> 이거 뭐야? 야, 아빠 일어나, 일어나세요. <laughs> 야, 이거 끌고 다니는 거 실화냐 이거? 영차, 영차, 영차. 잘가. 강력하다. 등에 있는 이 승목은 날 화나게 하면 아주 그냥 요절을 내버린 거야. 이렇게, 이렇게 말이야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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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우리 시청자 녀석들 쓸데없는 훈수들 생각 따윈 다 집어치우라고. 아니 근데 가죽을 얻어야 되는데 저 째깐이들 내가 잡을 수 있을까? 뒤질 것 같은데. 흉물스러우니까 여러분들 내가 바지를 만들게. <laughs> 야, 바지는 입혀야지. 자, 시청자 여러분들 바지 입혔습니다. 제가 꼬렛을 방지하기 위해서. 꼬렛이 보이면 안 되죠? 근데 덩치에 비해서 꼬렛이 너무 작은 거 아니냐? <clears throat> 저 조그마한 랩터 같은 놈이 나 아까 공격했단 말이야. 이 새끼 내가 잡을 수 있을까? Yes! Yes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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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독 쏜다, 야! 야, 진짜 뒤졌다, 일로와, 씨. 일로와, 이 더러운 놈아. 야, 이 더러운 놈아. 야, 이 더러운 놈아. 야, 잡았다. 해냈다. 잠깐만. 야, 그러면 이거 평상을 밟고 올라가가지고 내가 이거를 올라갈 수 있는 건가? 설마? 설마? 와! 스고이! 뒤졌다, 넌. 넌 뒤졌어. 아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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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, 대가리, 대가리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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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온다, 씨야. 온다, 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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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, 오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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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뭔데 이거? 어쩔 건데? 어쩔 건데? 어쩔 건데? 걸렸지? 걸렸지? 어쩔 건데? 넌 뒤졌다 씨. 넘어왔다, 넘어왔다. 하필 무기가 고장나냐? 어딨어? 어디 갔어? 이 싹대. 저기 간다. 더러운 공룡. 뭔데? 뭔데? 너는 뭔데? 내가 설마 잘못 때렸냐? 잘못 때렸나? 아, 온다, 온다. 겁나 안 뒤지는데? 야, 인간의 힘을 보여주자. 야, 지형지물 이용해. 지형지물. 뒤졌어, 너. 넌 뒤졌어. 내가 바로 티라노다. 야, 잡았다! 내가 티라노다! 내가 티라노야. 어쭈, 어쭈. 미쳤어, 지금? 옆에 네 친구 죽은 거 안 보여? 야, 꼈어, 꼈어! 아! 스테고사우루스 넌 뒤졌다. 지금 저 거대한 공룡을 내가 잡았는데 지금 저 기쁨을 누리지도 못하고 내가 뒤진 거 실화냐? 고기 내놔, 고기 내놔. 야, 가죽 겁나 많이 주는데? 야, 미쳤다 이거. 캐도 캐도 계속 나와. 너 일로와. 아까 너가 날 죽였을 거야. 지형지물 이용하는 나를 어떻게? 네가 뭘 할 수 있는데? 뭘 할 수 있는데 네가? 네가 뭔데? 봤어? 봤어? 네가 뭔데? 네가 뭔데? 뭐야? 친구 불렀어. 아, 친구 불렀어. 불쌍한 공룡들. 자, 우연찮게라도 저희 채널 놀러와 주신 분들 구독, 좋아요, 팔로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. 이 더러운 녀석 너 딱 대. 딱 기다려. 어이. 선생님? 이 더러운 놈 때문에 내 아이템 못 먹는데요? <laughs> 비켜 이놈아! 실화냐 이거? 더 강력한 놈 잡으러 가보자. 생각보다 내가 너무 강력해서 재밌다 야. 아!
뭐지?
나 방금 똥 싼 거 같은데? 부룩했는데 나? 뭐야? 야, 여기 있다. 야, 내 똥이다. <laughs> 야, 내 똥이다 이거. 내 똥이다. 내 똥 이렇게 생겼구만. 더럽게 생겼구만. 야, 강력한 공룡 어딨어? 뒤졌어. 육식공룡 나와. 잡았던 공룡들 따윈 쳐다도 안 본다. 꺼져. 티라노 어딨어? 티라노 나와. 야, 티라노 불러 빨리. 니네 엄마 불러. 이 티라노 새끼 아니야?
Nope.
근데 활을 더 많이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. 활 다 만들어. 활 싹 다 만들어. 간지나죠? 내 워너비. 몸매 봐봐. 몸매 미쳤잖아. 이 정도면은 진짜 스테로이드 들어가야 돼. 내추럴로는 불가능해. 가자. 뒤졌다 이제. 출발. 티라노 딱 대. 뒤졌으니까 아주 그냥. 저 거북이도 잡아보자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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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난 인간. 아, 뭐야 씨. 왜 두 마리 나와. 난 지형지물을 이용할 수 있는 지형지물에 능통한 남자지. 근데 두 마리는 예상 못했다. 두 마리는 예상 못했어. 야, 얘 임시후퇴. 이 느린 거북이 녀석들. 옆에서 암컷이 죽는 걸 보면 더 슬프겠지? 패닉이 오겠지? 아, 대가리 쏘는데 왜 이렇게 안 뒤지냐 이거? 됐다. 어딨어? 기세 등등하게 오던 어? 왜 저기 여자친구 버리고 도망갔냐? 어? 미쳤어? 빼버리고 도망가.
싸늘하다.
아, 저거 딱 봐도 육식공룡이지. 딱 봐도 육식공룡 같은데?
너무 멀다. 뒤져, 뒤져. 오! <laughs> 테리지노사우루스 레벨 3따리한테 내가 진 거야?